영웅이 안경, 응?
어, 어, 어.
안경을 사전 예약을 하는데 서버가 마비가 됐대.
엄마 뭐 돋보기 살 거야, 엄마는? 근데 엄마는 왜 항상 안경을 그렇게 내렸어?
엄마는 돋보기 필요 없어.
도대체 뭐가 보여요?
아니, 가까이 거는 안경을 안 써야 보여서 그래. 멀리 게 안 보여서 쓰는 거야. 그래, 엄마는 돋보기가 필요 없어.
아, 그 영웅이 돋보기도 판대요?
그래서. 다 팔겠지.
돋보기도 팔고 선글라스도 팔고.
안경은 다 되는 거지, 안경은.
안경테를, 이쁜 안경테를 파는 거야? 엄마 그럼 영웅이가 디자인한 안경 쓸 거예요? 엄마?
그래야지, 그래야지.
안 어울리면 어떡해.
왜 안 어울려?
아들이나 쓰라 그래.
<laughs> 그러니까 어쨌든 세상에 서버가 마비가 됐대. 사전 예약을 하는데.
엄마,
영웅의 힘이 대단하다, 진짜.
아니 무슨 도대체 무슨 안경을 팔길래 서버가 마비가 되라 진짜.
마비가 됐대. 사전 예약하는데, 안경.
아니 안경을 무슨 사전 예약을 해.
아, 내가 유튜브에 그렇게 나온 걸 어떻게 해?
핸드폰도 아니고. 대단하네, 대단해.
대단하다, 진짜.
대단하네요, 대단해.
대단해.
아, 대단하네요.
참, 대단들 하시니까 엄마는 아무것도 아니야, 진짜. 너 찐팬이라고 올리지도 말아.
대단하네요.
진짜 창피하다, 야.
엄마도 사전 예약해 그럼.
아, 세상에.
근데 그 선글라스야? 왜 사전 예약을 하지? 그거 아니 안경이라는 게 시력을 맞춰야 되잖아.
몰라. 아, 근데 선글라스는, 아니, 선글라스겠지.
안경 테만 사는 건가 사람들이?
선글라스는 그렇게 그냥, 어쨌든가 그렇대.
어.
유튜브에도.
아들한테 사달라 그래요. 딸은 돈을 못 버니까요.
유튜브에 많이 올렸어.
딸은 코로나라서 돈을 못 법니다.
<laughs> 아, 진짜 웃긴다.
엄마는 큰일 났네. 패딩도 사야 되지. 안경도 사야 되지. 구전녹용도 사야 되지. 또 뭐 있어? 무슨 뭐 온수매트니 뭐냐.
또? 온수매트는 안 사도 되고, 있으니까 안 사도 되고.
어, 그러면 그거 뭐냐 공기청정기도 사야 되지.
공기청정기. 음, 음, 음.
안경도 사야 되지. 어떡하냐. 어떡해. 영웅이가 제발 서민적인 광고를 해야 될 텐데 말이야. 라면 같은 거. 떡볶이 같은 거.
라면 떡볶이는 절대로 안 되지.
<laughs> 엄마, 엄마.
그건 절대로 안 돼. 응?
라면 CF 아무나 못 찍어. 스포츠 스타들만 찍는 거야. 막 손흥민, 막 류현진 이런 애들만 찍는 거. 라면 CF 아무나 못 찍어.
그러네.
혹은 기호식품 CF 자체를 아무나 안 써.
음,
기호식품 커피, 맥심 커피 막 이런 거 있지?
음.
그거 아무나 못 찍는 거야.
이건 커피 찍었으면 좋겠다.
매일 유업계 끝나야 찍는 거 아니야?
그러나? 그렇겠다, 예.
그건 뭘? 근데 그건 믹스커피가 또 아니니까.
음, 음,
아유, 엄마 살 게 많네요.
할 게 많아요. 딸 돈 부지런히 벌어요.
큰일이네요. 큰일이네요.
음.
시집갈 돈도 없는데 영웅이가 다 쓰게 생겼다. 이렇게 다 사준다고 해서 영웅이가 내게 되는 것도 아닌데 말이지.
<laughs> 아,
큰일이다, 큰일이야. 큰일이야.
아.